너 여자, 나 돈 없는 남자. 어, 너 나 안 만나줘? 너 나 싫어하는 건 돈이 없어서고. 너는 요즘 여자 그리고 한국 여자. 그러므로 요즘 한국 여자들은 전부 돈만 밝히는 나쁜 년들. 인식 완료. 결론. 끝. 단순한 남자들은 여자들이 가난한 자신을 거부한다는 사실만 알지, 능력 없는 자신이 여자를 만나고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았을 때 어떤 비극이 기다리고 있을지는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문제는 여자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있다면 한국이란 나라에게 그리고 한국 남자에게 있는 것이다. 간단한 예를 들어 어떤 남자가 여자들이 비싼 커피를 마시는 것이 잘못된 행동이다 란 생각을 갖고 있다면 그 생각을 여자와 오프에서 만나 커피를 마시게 되었을 때 그 여자가 납득하고 수긍할 수 있도록 조리 있게 설명해 줄 수 있어야 하는 것이다. 그걸 못하고 여자한테 비싼 커피를 사준 날 밤에 인터넷에 접속해서 된장녀라는 댓글을 수십 개 달아봤자 젠장남이 되는 건 자기 자신일 뿐이다.